취업을 했다. 절차가 어떻게 돼요? 하버드를 가서 내가 CPT를 해서 인턴십을 하고 졸업과 동시에 OPT 1년을 쓰고 그 OPT가 끝나기 전에 내 status를 뭘로 바꿔야 됩니까? H1B라고 하는 비자로 바꿔야 돼요. 동일합니다. 뭐 와튼스쿨을 가서 MBA를 했건 뭐 예일에서 로스쿨을 했건 다 마찬가지예요. 메디칼을 갔건 medical school을 갔건 다 동일한 절차를 거칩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방법 외에는 뭐밖에 없다고요? 결혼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네. 조금 심하게 말하면. 자, 그래서 H1 비자를 결국은 우리는 받아야 돼요. 그거는 뭐 총 대사의 아들이건 아니면 무슨 대통령의 아들이건 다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미국 법의 적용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가 좋건 학교가 나쁘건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은 비자를 받지 않으면 내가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거를 유학생들도 모르고 부모님들은 더더구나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실수들을 많이 범하실까요? 학교 입학을 할 때 이걸 전혀 고려를 하지 않아 버리는 거예요. 자, H1 비자를 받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 조건이 첫 번째 중요한 조건이 뭐냐면 내가 일하려고 하는 회사의 직무와 직무는 뭔지 아시죠? 그래서 job description. 내가 구글에 들어갔어요. 구글에 들어간다고 다 IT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구글에 들어가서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 회계를 할 수도 있고 파이낸스를 할 수도 있고 직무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 직무와 내 전공이 매칭이 돼야지만 비자를 발급을 해줘요. 예를 들어 볼까요? 하버드에 갔네요. 내가 philosophy를 전공을 했어요. 내가 철학에 관심이 있어가지고요. 그런데 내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내가 파이낸스에 좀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3학년 때 공부를 해가지고 인턴도 뭐 골드만삭스에 가서 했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인턴을 끝나고 졸업하기 전에 골드만삭스에서 오라 그랬어요. 졸업하기 전에 졸업하면 우리 회사에서 일을 해라. 그래가지고 이제 OPT를 썼단 말이에요. 왜냐면 내가 뭐 어쨌든 1년을 했으니까. 그러면 OPT가 끝나기 전에 전공 뭐를 바꿔야 돼? 비자를 바꿔야 되는데 H1 비자로 바꿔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골드만삭스의 in-house lawyer한테 간단 말이에요. 얘 resume와 트랜스크립 성적표를 가지고 가요. 그러면 뭐라 그럴까요? 얘는 비자가 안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얘는 잘라라 이렇게 됩니다. 물론 골드만삭스 같이 큰 회사들은 그걸 하기 전에 아예 입사를 안 시켜줘요. 왜냐하면 전공이 안 맞기 때문에 아무리 이 학생이 똑똑하다고 할지라도 비자를 받을 수가 없는 전공이다. 그래서 아예 인턴십 기회조차도 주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왜? 어차피 뽑아서 투자를 해봤자 이 친구는 H1 비자를 받을 수가 없는 전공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친구를 인턴조차도 채용을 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많은 한국의 유학원들을 포함해서 부모님들의 관심사가 첫 번째는 항상 뭐예요? 학교예요. 그죠? 랭킹이 좋은 대학, 뭐 학교인데 물론 학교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취업을 염두를 해둔다면 무엇을 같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H1 비자라는 거를 염두를 해줘야 되고 H1 비자를 염두하려면 뭐가 중요하다는 거죠? 얘가 나중에 졸업하고 어떤 쪽에서 일을 할 것이냐, 이거를 미리 좀 생각을 해서 전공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앞으로 4년 이후의 거를 미리 예상을 해서 그거에 대한 전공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